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김어디입니다. 오늘 할 게임이 잠깐만요. 까먹었어요, 지금. 아, 맞아. 로블록스. 로블록스. 내가 요즘에 나온 로블록스만 하고 있나? 그거는 아니죠. 아, 맞구나. 어디 보자. 이것은 로그인을 하는데, 로그인 하는 방법은 일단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그 다음에 로블록스 로그인하는 방법 치면 나오거든요. 그래갖고 했는데 됐어요. 똑같이 유튜브처럼 했는데 됐어요. 그게 저는 신기해갖고 들떠서 이제 전 로블록스를 하는 것도 있어요. 아, 이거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네. 아, 이거 멋있다. 아, 스킵 버튼 있어야 돼. 뭐야, 방금 쑥 하고 온 거 보셨나요, 여러분? 네, 보셨어요? 난 봤는데? 못 보셨어요? 여기 이 둘이 엄마 아빠예요, 제. 자, 여기는 저기고, 저 뭐지 까먹었다. 포켓몬 여기 처음으로 주는 거예요. 우리 집 2층이었네? 자. 아, 지금 보니까 침대 위치도 바뀌었네? 오, 부잣집인가? 아우! 가자! 네, 저는 영어를 하나도 몰라갖고 여기다 제 닉네임을 쓰는 거예요. 꽃. Yes. 오케이, 꽃으로 바뀌었고요, 지금. 오케이. 지금 여기는 화면을 못 돌려요. 못 돌려요. 바꿨어. 뭔가 좀 불편해요. 오씨. 안돼. 가자, 여기입니다. 제가 앞으로 로블록스 영상을 많이 찍을 거예요. 노래 나온다.
오, 애들도 있고. 오씨, 깜짝이야. 지금 우리 집에서 두 명 나온 거 싫어요? 응, 쟤 못 들어가. 어, 나 포켓몬 있구나, 쟤. 아, 포켓몬 배틀. 일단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는 일단 엄마 아빠를 찾아야 돼요. 그런 게 더 좋아요. 친구를 따라가야 되는데 그냥 안 따라가고 엄마 아빠 찾으면 포켓몬을 먼저 주거든요. 맞다. 여기서 말이 엄청 많아요. 솔라실 한라봉 먹고 싶지? 한라봉 먹고 싶어요. 자기. 엄마 자고. Go go. 야카. 가자. 나 따라가야 돼, 엄마 아빠를. 근데 진짜 빨라요. 근데 여기 원래 점프키 있었는데 점프가 사라졌어요. 업데이트 되니까. 업데이트 되니까 이게 많은 게 바뀌었네요. 아무튼 저기 엄마 아빠가 저기 가는 거 보셨죠? 저도 그쪽 따라가야 돼요. 할머니, 할아버지구나. 에, 안녕하세요. 뭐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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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구리. 여기로 가서 여기 있습니다. 애들이 다. 제가 이걸 많이 플레이해봤고 알아요, 제가. 야, 말이 정말 진짜 많네? 아, Good. 오케이. 다음 다음 뒤에 이게 가장 좋아요. Yes. 여기서 말이 됐다 많은데 이게 더 많아요. 아닌가? 아, 이게 더 적나? 아, 모르겠어요, 저. 아, 모르겠어요. 어떤 게 더 길지? 아, 저 모르겠어요. 이게 어느 게 더 길지? 모르겠어요. 얼마큼 화면에 안 들어가는지. 아, 모르겠어요. 포켓몬 배틀 하라는데. 아, 맞네? 깜짝 빵. 지난번에 EV 아니었었는데. EV 남자였어. EV 남자였어. 보시나요? EV 레벨 5. 여기 파란 색깔 HP EV 위에 있는 거. 이 파란 색깔 아주 쬐끄맣게 써있는 거 남자였어, EV가. 성별 바꿀 수가 있었나? 내 기억에 안 나는데. 뭘 레벨인 거 좀 써? 또 한 방. 곧 있으면 이것만 쓰면 좋아요, 이게. 발사! 올! 벌써 거의 딸피야, 딸피. 딸피는 아니네. 이제 딸피다. 세 방 맞았죠? 세 방인가? 네 방인가? 네 방 맞고 바로 사망. 근데 얘는 공격을 왜 안 하지? 와우. HP 하나도 안 들었어. 6렙. 얘 또 따라가야 된다. 아니구나. 아, 얘 엄마 아빠가 또 뭐 주는데? 기브 어쩌고저쩌고. 네, 기브. 자, 이거를 주겠도다. Give you. 아, 이거 맞춰. 요건데 지금 여기 있어야 돼요. 나중에 어딘가 필요하겠죠? 엄마 아빠 따라가자. 빠빠바라빠. 저는 영어를 못해갖고 hi 치면 어떻게 되지? 그걸 모르겠네. Hi. 아, 그냥 hi구나. 얘 따라가야 돼요, 무조건. 얘 따라가야 돼. 어딨니? 엄마! 이쪽으로 갔니? 나 있어, 있어, 임마. 오케이. 구석으로 가자. 아씨, 걸렸네? 있을란가? 얘 꽤 가지고 싶은데. 아, 이따 포켓몬볼. 세 방 하면 걸린 거거든. 한 방, 두 방. 아씨, 까비. 버려. 꽤 센데 가지고 싶어. 4렙인데? 아, 이제 여자야. 하나, 둘, 셋! 오케이! 보셨습니까? 지금 세 방 되면. 잠깐만요.
啊，那两千个
네, 죄송합니다. 엄마가 지금 와갖고. 제가 또 이름을 지어줘야지. 이걸로. 아씨, 또 걸렸어. 아니구나. 아니구나.
말렙이라 살렘 이거 한 방에 끝나요. 제가 말한데 공격하면 한 방에 끝나요. 샤라라락 한 방 끝! 자, 한 명 더 있어요. 얘. 똑같은 놈 녀석. 똑같은 놈 한 명 더 있어요. 야. 아니야, 됐어. 보세요. 한 명 더 있어요. 얘도 한 방에 끝. 얘도 3렙이에요. 사망. 올! 오케이, 어쩌고저쩌고, 어서 또 파리로, 파리로. 설마 걸리진 않겠지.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 메갈리 건널 수 있었는데 못 건넌다. 투명벽. 어, 뭐야? 헐? 뭐야? 트리 안에 사람이 있어? 설마? 아니면 트리하고 그냥 혼잣말인가? 야, 트리하고 혼잣말이다. 아, 걸렸다. 아, 잘해? 필요 없어, 넌. 그거 이렇게 하면 그냥 끝나요? 아, 설마 마지막에 걸릴 거라고 생각. 과연? 어, 이래? 아이, 약해, 약해. 안 좋아. 가자! 아, 맞아. 여기 한 명 더 있었어. 아, 얘는 과연. 그거 빨리 할 수 있을지 못하지? 얘는. 에이, 설마 한 방에 끝났는데? 아, 한 명 더 있네? 어, 뭐야. 얘는 아니고. 글쎄, 바이. 안 돼. 한 방 끝! 두 방에 끝! 보셨습니까? 근데 한 명 더 있어요. 똑같은 녀석이 나올지 아니면 다른 녀석이 나올지. 너. 아, 다른 녀석. 얘도 한 방에 죽을까, 얜? 아니, 치킨, 아, 치킨은 못하네. 근데 얘는 다 여자네? 얼.
잘못 들어왔어요, 저. 오케이. 오케이. 설마 걸리진 않겠지? 안 걸렸다. Yes! 아, 이쪽으로 가자. 설마 이쪽에서는 걸리지 아, 이것 때문에 점프키가 사라졌구나. 알 것 같다, 이제. 안해, 안해. 필요 없어. 네 사람이야. 난 7렙인가 6렙인가 그 정도야. 아, 그래도 적구나. 뭐야. Go? 아, 나 참. 여기서 엄마 아빠 잃었지? 네, 다음 편에서 그만 봐.